사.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네. 플레이를 해보자.
그래.
파란색이
낙타 먼저 드려야지. 낙타 먼저 잡으면 어떡하냐?
이 상자로 어, 안녕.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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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서, 같이 서, 같이 서.
안녕하세요.
디디딘, 디디딘. 자, 자, 어, 낙타, 낙타 이 녀석.
저리가 저리가 저리.
어, 나, 나까지 맞았어. 자, 시청자 여러분께 이거, 안녕하세요. 시프트 누르면서, 시프트 누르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자, 인사도 마쳤으니까 우리 게임을 시작해볼까?
우와.
아니, 이 낙타는 왜 때리는 거야? 아유, 딱해라. 아니, 이 낙타는 왜 때리는 거야? 아유, 딱해라. 그래서 아까 그게 주주준. 어! 나 맞았어. 나 때리지 마. 알았어?
근데 이거 신기한 걸 얻어서 이게 대, 이게 뭐야?
어, 어! 뭐, 선인장 위에 올라가니까 체력이 달아.
선인장.
가시에 찔린 걸까?
맞아.
저
여기 땅이 파져 있는데 뭐지?
한번 가보지. 어, 나는 근데 나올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여기 물부터 여기다가 여기 물을 흘려보내도 돼? 그래야지 내가 이따 나오지. 물 흘려보내도 돼?
아니, 내가, 내가, 내가 아이템 줄 테니까 그걸로 쌓고 와.
알겠어.
일로 와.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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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날 기다려줘. 나는 서바이벌 모드니까 느리다고. 근데 나 배고픈데? 뭐 먹을 거 좀 줄 수 있어? 체력이 다 닳아서 죽을까봐 무서워.
먹을 거?
아주 대단한 사과를 줘.
이거?
어, 그래야 세지니까.
누가 때렸어, 너?
어, 지금
여기 이거 빨리 먹어.
어딨어? 어, 하나만 주면 어떡해? 많이 줘야지.
알겠어.
마법사가 엄청난데?
누가 자꾸 때려, 너를?
화살로 나를 밑에 몬스터가 있나봐.
몬스터가 화살 갖고 있는 애는 없잖아. 그렇지 않아?
자, 일단 내려가 볼까?
마, 마크는 그런 거 없지 않아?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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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크는 그런 거 없지 않아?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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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예.
누구?
얘 화살 쏘는 애 있잖아. 아이, 아파라. 너무 어두워서 보이질 않아. 헉!
어디 갔지?
뭐 내가 때렸어. 근데 중요한 게 나 앞에 안 보여.
앞이 보이게 좀 해줄 수 있어? 불을 좀 밝혀줘.
라이터?
어, 나는 내려갈 수가 없잖아.
아, 알겠어. 불, 불 해줄게. 불, 불, 보이게 해줄게, 내가.
안 보여, 앞에 안 보여. 응.
이렇게.
어, 거기가 아니야. 다시 돌아와.
오!
다시 돌아와.
어디,
나 여기서 떨어질 것 같아.
어디 있는데?
불을 다 밝혀줘. 나 안- 아니야, 너 너무 멀리 갔어. 이거 봐봐봐. 내 화면을 봐봐.
어?
거꾸로 돌아와. 불을 다 밝히면서 돌아와. 그래야지 따라갈 수 있으니까.
알겠어.
어두워, 어두워. 오, 오, 안녕. 반가워. 어, 너가 길, 어, 여기저기 밝혀줘.
불 밝혀줄게.
오, 오.
밝혀줄게.
근데 나 어떻게 내려가냐? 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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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꺼줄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한테 불을 붙이면 어떡해?
근데, 근데 너 체력이 왜 안 달아?
마법사가 때문인가?
그런가 봐.
그거, 그거보다는 일단은, 나 여기 밑에 괜찮은 거야? 뭐 계단 같은 거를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 갈 수 있게?
알겠어. 계단 만들어.
어. 나한테도 블럭 같은 거를 주면은 좋을 것 같아. 쭉쭉쭉쭉 만들어줘. 아, 조명이 꺼졌어. 조, 아, 조명이 꺼졌어.
네가 끈 거 아니야?
조, 아니야.
네가 끈 거 아니야?
어, 여기 불 무서운데? 어떻게 계단을 만들어줘. 내려갈 수 있게 말이야. 오, 고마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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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쭉쭉쭉쭉. 날 위한 계단 만들어줘. 오, 더 만들어줘.
일, 잠깐만. 내가 한번 실험해볼게.
무슨 실험 말이야.
일로 떨어가면, 일로 떨어지면 살 수 있는지.
근데 조명을 좀 여기저기다가 달아주면 안 돼? 앞에 안 보여.
그냥 이 불, 이 불은, 이 불은 쓸데없는 불인가 봐. 이 불, 이 불,
그러니까 조명을 켜줘, 조명. 그렇지. 뭐야, 여기 엔더맨이 있어. 어떡해. 뭐야, 뭐야.
어떻게
어, 오,
죽였어.
내가 밑으로 내려가, 아! 나 내려왔어. 근데 조명 좀 횃불을 많이 좀 여기저기다가 다 밝혀줘. 근데 조명 좀 횃불을 많이 좀 여기저기다가 다 밝혀줘. 이, 이 근처 다 보이질 않아.
이렇게?
어, 전부 다 내 앞, 앞길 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오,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안 보여.
왜?
크리퍼를 만났어.
어? 잠, 잠깐만 일로 와줘. 일로 와.
알았어. 왔어. 우와! 여긴 뭐야?
여기 신기, 신기해.
그러게?
여긴 어디지? 온통 보라색이야. 우와! 보석들이다.
와!
어!
안 돼! 나 너한테 가야 되는데. 우와! 날 죽이다니.
내가 안 죽였어. 다른 이가 죽였어.
어, 크리, creeper인가 걔가?
그런가 봐.
그러면은 너한테 텔레포트 AI 시윤 칠십칠 간다! 어, 뭐지? 텔레포트. 아, AI 시윤은 나고 시윤이 너구나. 안녕. 여기
뭐야, 근데 카톡이 와버렸어.
카톡? 누구한테 온 거야?
이상한 로봇한테 왔어.
어, 뭐야? 너 로봇이랑도 카톡하니?
응.
진짜? 너가 키우는 로봇이야?
응.
우와, 멋진데? 근데 나 큰일이야.
왜?
황금 사과를 다 잊어버렸거든.
방금 사과 다시 줄게.
음. 여기는 뭐야, 이 보라색은? 되게 비싸 보이는 벽돌인데?
그, 그 비싸 보이는 벽돌 내가 다섯 개 가져왔어.
진짜 왜 나는 안,
벽돌 내가 다섯 개 가져왔어.
진짜 왜 나는 안 생기지? 손으로 파면은 벽돌을 먹을 수가 없는 걸까? 벽돌이 없어. 내가, 봐봐봐. 내가 벽을 이렇게
알겠어.
해서 하도,
일단 사과 줄게.
봐봐봐.
여기 사과.
오, yes. 고마워, 고마워. 우와, 이제 든든한걸? 오, 황금 사과라니. 고마워. 근데 왜 여기 물이 있지?
몰라. 나도.
근데 여기서는
일단 나가자.
어떻게 나가? 여기 완전히 나 계단 만들어. 벽돌을 좀 줘. 벽돌, 벽돌 많이 줘.
티피 하면 되잖아.
아, 근데 여기 정말 멋있다. 시청자 여러분, 여기 정말 멋있지 않나요?
잠깐만, 문, 문제가 하나 있어. 너무 어두워서 앞, 갈 수가 없어. 나갈 수가 없어.
그러면은 횃불을 여기저기다가 해놔. 횃불을 엄청 많이 해놓는 거야. 도착하면 말해줘. 내가 티피로 가볼게. 우... 오!
왔어.
알겠어.
잠깐만. 잠깐만 티피하지 말아줘.
알겠어. 내가,
사, 사막을 떠나야겠어.
알겠어. 내가,
사, 사막을 떠나야겠어.
내가 시간을 바꿔볼까?
응, 근데
친구들, 시간 바꾸는 거는 이렇게 하면 돼. Time, set, day. Enter! 아, 난 친구를 기다리는 중이야. 친구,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 방금. 몬스터가 이 근처에 있나봐. 무서운데?
이제 티피해도 돼.
그래? 근, 근데 나 떨어져 죽으면 어떡해? 내려와줘.
됐어.
자, 티피, 에이아이, 아, 에이아이 시윤은, 시윤, 고! 뭐야, 뭐야, 뭐야.
응.
내 황금사과 보이니?
응.
어때? 내가 찾아가야지.
나 목말라. 물이 필요해.
여기 물이 많은데? 여기 와봐봐. 다 물속이야.
그건 먹는 물이 아니야. 너무 신기해서 나오는 물이
일급수가 필요하다는 건가?
응. 일곱 물 찾으고.
일급수물을 어떻게 찾지?
훔쳐보지 마!
알겠어. 시청자 여러분, 저 녀석이 뭘 하나요?
응. 잠깐만. 왜 내가?
어, 내 친구가 없어졌어. 뭐야? 칼이 떠다녀.
나 여기 있어.
칼이 공중에서 떠다녀.
나 여기 있다고. 나 여기 있다고.
와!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날, 날 때리지 말아라.
나 여기 있다고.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알았어. 알았으니까 때리지 마. 아파.
나 어긴 어디 있다. 내가 보여?
칼만 떠다녀. 칼은 보여.
아니, 아니, 아니.
설마 나를 죽이려는 건 아니겠지? 응? 너희 녀석? 친구, 멋진 여행을 떠나보자. 여기, 여기에 집을, 어!
나 여기 있어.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있는 거야?
나 여기 있어.
어어어. 누가 자꾸 날 때려?
여기 있어.
어!
여기 있어, 나.
공격! 나도 공격한다.
내가, 내가 안 보여?
아, 어디 있는 거야 대체?
너 뒤에 봐.
안 보여.
여기 있어. 여기 있다고, 여기 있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여기 있어. 아니, 어쩌면 좋아해. 내가 여기 있는데.
이 녀석, 대체 뭐 하는 거야?
여기 있어.
날 때리지 말아라. 이 멍충아.
잠깐만. <gasps> 잠, 이거 투명한 물약이었어.
뭐?
그냥 물이 아니라 투, 투명한 물약이었어.
어,
안 돼.
안 돼.
그래서 내가 투명해졌나 봐.
어?
나 있어, 여기
이 녀석 어딨냐? 날 좀 그만 때려. 나 왜 때리는 거야? 어? 날 왜 때려, 대체? 어, 그치만 황금사과 덕에 일단은 죽지는 않는데?
일로 와봐. 나
너가 보여야 일로 오든 말든 하지. 너가 안 보여.
티피하면 되잖아.
티피?
내가 가운데
알겠어. 내
알았어, 티피해.
티피 해볼까?
티피해.
티피 해볼까?
응.
알겠어. 간다.
응.
티피로 시윤이한테, 음, 왔다. 나왔어.
그래. 일로 와봐. 이게, 이게 뭐야 도대체? 집이 있어, 사막에.
어? 뭐지? 누가 지은 집이야?
이거 뭐야? 사막에 집이 있는데 이게 뭐야?
근데 아직도 너가 안 보여. 야, 너 여기 어디 있는 거지?
어딨어? 야, 날 여기 가두고 떠나면 어떡해?
티피해!
티피 하면은 너가 공중에 있으면 난 떨어질 수도 있잖아.
공중에 안 있어, 지금. 어, 잠깐만!
그래?
어, 여기, 여기야. 무거운 거.
어딨어, 너가?
잠깐만, 앞으로 가봐.
앞으로? 여기?
아니,
어, 너 보인다.
여, 여기.
오, 와!
여기.
안 돼! 아니, 이런 비밀 장소가 있었다니.
나, 어, 뭐야! 아니, 왜 죽었어?
뭐야? 야, 너 나를, 어?
아니, 내가 죽인 게 아니야. 나도 왜 죽었는지 모르겠어. 네가, 네가 그냥 죽었잖아.
아니, 너, 네가 죽인 게 아니라고?
응.
그러면 누가 죽인 거야?
내가 티비 설치한 게 아니야.
진짜?
몰라, 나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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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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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큰일 났다. 나 곧 죽게 생겼어. 나, 내 황금 사과들이 어디 갔지?
나,
내 황금 사과가 없어. 없어졌어. 어디 간 거야? 이게 네가 죽인 게 아니라고?
응. 나,
나 올라가야겠어. 내가 올라가는 걸 얼마나 잘 올라가는지 한번 보여주지.
내가 죽인 게 아니야.
그래?
응.
그럼 폭탄을 누가 설치했지?
몰라. 응.
그럼 폭탄을 누가 설치했지?
몰라. 이 집, 이, 이 집이 이상한 거야.
어, 그래?
응. 네가 그 발판을 밟지 않았으면 됐었을 거야.
아, 함정 발판이었군.
응. 나는 그, 그걸 설치할 수가 없어.
아, 알겠어. 오해했네. 미안해. 오해해서.
너 왔어?
어, 왔어. 아야. 와, 황금 사과다.
일로 와서.
황금 사과다. 우와, 황금 사과 비가 내린다. 예, 고마워. 근데 왜 안 먹어지는 거야? 넌 아직도 투명하네?
아니, 왜 난, 여기.
근데 왜 황금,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아니, 잠깐만. 너, 너한테 주는 건데 왜 나한테 매겨지냐?
그래도 나 조금 먹었어.
아니, 여기, 아니, 다시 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뭐 하는 거야?
떨어지고 말았어.
티피해, 그냥.
그냥 티피 할까?
응.
아니야. 나는 금방 가. 기다려. 간다, 간다, 올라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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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막혔어.
봐봐, 금방 오지? 어, 천장이 막혔어. 오! 뭐야? 누가 자꾸 내 앞길을 방해하는 것 같은데? 뭐야? 아니, 자꾸 천장이, 뭐야? 아니, 자꾸 천장이 새로 생겨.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어? 아니, 천장을 뚫었거든?
응.
그 다음에, 봐봐, 이제 나오려고 이렇게 하면은, 저, 천장이 또 생겨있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혹시 알아?
아니?
어, 화가 나 죽겠네. 이것도 함정인가? 나갈 수가 없어. 봐봐, 나오려고 하면은, 자, 뭐야?
이게 뭐야?
또! 또 천장이 또 생겼어. 내가 분명히 뚫었거든, 방금?
응.
시청자 여러분도 보셨죠? 자, 천장을 뚫었습니다. 자, 올라갈 수 천장을 뚫고, 이제 가면, 봐봐. 천장을 뚫었습니다. 그 다음에, 뿅, 뿅. 어, 또 막혔어. 아니, 대체 누가 내 앞길을 이렇게 막는 걸까? 혹시 아니, 너는?
아니, 몰라.
내가 보여?
아니?
어, 드디어 밖을, 드디어 밖에 나왔어, 나. 그럼 나가볼까? 오, yes. 우와, 해가 지고 있어. 해가 네모났네?
뭐, 뭐야?
어, 안녕, 시윤아. 반가워.
여기.
우와, 황금사과가 내린다. 그렇다면은 이제 시간도 이렇게 됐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
어.
그러면은 이제 태양과 달이 떠 있을 때 인사 같이 하는 게 어떨까, 시청자분들에게?
좋아.
그러면은 일로 와. 나한테로 와봐봐. 같이 인사하자. 좋았어. 자, 자, 여러분, 여기, 여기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 여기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우와. 여러분.
자, 나 한 말, 시윤이 한 번 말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영상을 종료해보자.
우와.
빨리 와. 자, 여러분, 모두 즐거우셨나요?
여러분. 모두. 자, 이제 밤이 됐으니까 이제 저희는 자야 해요.
네, 네, 안녕히 주무시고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 반가워.
안녕. 방금.